삼양라면? 응? 잠만쿨쿨가이님, 어머, 오천백팔십사 번째 팬클럽 유튜브에서 또 넘어오신 거예요? 감사합니다. 허, 고맙습니다. 유튜브에서 이렇게 어, 넘어오셨구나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저 유튜브 많이 보, 많이 보셨구나. 음? 감사합니다. 요즘 일 인 다큐가 좀 뭐랄까 중독성이 쩌는 것 같아요. 음, 정말 제가 다들 보면은 라면 같은 거는 입도 안 될 것 같이 생겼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음, 아, 저 라면 매니아거든요. 방송 이렇게 늦게까지 하시는지 몰랐네요. 어, 지금 리액션을 하, 해야 되는데 지금 라면 먹방 중이어서 음악을 뭐 안 켜고 있어요. 쿠쿠가이님 어떡하지? 원래 늦게까지 내가 이 시간까지 좀 많이 했었는데, 제가 서울에 있으면은, 아니, 서울에 있을 때는 오래 늦게까지 새벽에 한 거의 한 늦게 할 때, 짧게 할 때도 있고 늦게 할 때도 있고, 늦게 키면 늦게까지도 하고 그래요. 질잣이 좀 필요해요. 언니 순대국밥 되게 잘 먹게 생겼어요. 나 순대국밥은 잘 안 먹, 가끔 먹는데 그냥. 음. 음. 음, 역시 왕교자가 맛있어. 어구. 어머, 자몽이님. <clears throat> 왜요? <clears throat> 아니, 방종하려고 했는데 먹방 없으려고 했는데 배고파서 못 자겠어. 먹고는 자야지. 그 반전, 가끔 이렇게 반전도 있어야지. 언니 때문에 저도 라면 먹어야겠어요. 어머, 어떡해. 요, 어, 요로리아님 미안해. 나 때문에 다이어트 내일부터? 아, 웃겨 아니야. 그 앞에 앉아있어, 구석에. 음.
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. 거짓말이야 그건. 음. 계란 여기 있지롱. 이게 계란. 통으로 넣었어요. 왕란 넣었어, 왕란. 요게 계란이다, 흰자. 우리 요로리아님, 이러다가 누적살 생기시면 어떡하려고 그래요. 어떻게 김장은 하셨나요? 언니는 김치도 담가 먹을 것 같아. 김치는 엄마 건데. 아우, 내가 김, 김치까지 했으면 시집 갔겠다. 김치는 못 담가 먹어, 못 해 먹어요. 운동하며 보는데 라면 먹고 싶네요. 그러면은 운동하면, 지금 일단 멈추고 라면을 먹고 다시 운동을 하시면 되지? 그럼 소화 잘 되실 거예요. 우리 쿨쿨가이님은 유튜브로만 많이 보셨구나. 음. 모찌 발소리 나죠? <clears throat> 상남자다. 어머. 저분도 팩폭한다 진짜. 어깨 깡패 지금 누군지 모르나봐. 저기 내가 그 다른 그 트랜스젠더 언니한테 어깨 큰 거 밀렸어. 내가 이 등이야 이제. 음. <clears throat> 쟤 뭐, 쟤 뭐라는 거야? 쟤 이뻐지고 싶어서 난리 난 것 같아.
아, 국물만 안 먹으면 살 안 찐, 안 찐다고. 근데 여기 라면 속에 국물이 다 묻어있어요. 아유, 신경들 쓰지 말어. 그냥 지나가다 왔나 보지 뭘. 응? 뭘 그렇게 또 궁금해 그래. 아, 그거. <clears throat> 대사야? 나 이쁜 척하면 재수없지, 재수없지. 나는 이쁜 척하는 게 아니라 이쁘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사람들이 막 이쁜 척하는 거라고 보니까는 얘들아 힘들어도 흥. 오빠가 또 또 애라 가방 사줄 거야. 에라가 누구야? 아, 어플 대사. 아, 유튜브 유행어야? 자기 환타에 취하신, 취한 것 같은 그, 그런 글이에요. 지금 자기 최면 걸렸어? 음, 안 뿌렸다. 음, 역시 새벽에는 라면이 짱이야. 알겠어요. 누구 유튜브에 있는 거예요? 어, 만두가 먹고 가고. 진짜? 이렇게 했는데 그냥 아까 어떤 분이 수수하게만 하면 안 되냐고 해서 오늘은 화장을 진하게 안 하고 그냥 수수하게 했어요. 그냥 이게 나한테는 제일 수수한 편이거든. 화장 잘 보여요?
이건 미샤에서 나오는 선셋 맨해튼 나온 지 꽤 된 건데 누가 집에 놓고 가서 쓰는 건데요. 선셋 맨해튼 이거예요. 이렇게 돼 있어. 어머, 이렇게 돼 있다. 이렇게. 미샤 건데 이게 발색력이 좋아. 아, 우리 모찌 공 가지고 놀고 있네. 머리 만지는 법은 제가 꼭 배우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하다 보면 되는데 연습들을 하다 말아서 못하는 거예요. 역시 라면은 생파에다가 계란 탁 넣어야 돼. 음, 네. 라면 다 먹고 자야지. 어, 폭격기님 다 주무시는 것 같아요. 몇 명, 몇, 몇 분 빼놓고 다, 다 잠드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음, 음, 쿨쿨가님 계셨구나. 어디 갔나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냥 예정이 있는 언니죠, 저랑 그냥. 음. 밥이 없어서 만두랑 떡 넣었어요. 떡만두. 봉봉카님, 주제는 아니에요. 평양라면이에요. 음, 맛있다. <clears throat> 아, 봉봉카님. 컨셉이잖아, 지금. 아, 여장한 거 티 안 나요? 남잔데 화장한 거야, 지금 일부러. 아, 어, 어그로 끌고 지금 온 거 아니야. 이게 가발이야, 통가발, 이거. 음. 아, 딱 보면 몰라? 내가 좀 기술이 좋아갖고 화장을 참 잘하긴 했어. 음, 맛있다. 아, 국물 조금만 더 먹을게요.